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육성향 일 호 상담하기 자, 여덟 번째 시간 안정헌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헌신형 그래프상에서 여덟 번째 해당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안정헌신형 공부하기 전에 역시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안정이고 두 번째는 헌신입니다. 이것이 안정헌신형을 나타내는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 안정 무슨 뜻이냐면, 안정헌신형은 예, 말 그대로 안정된 삶을 살고 싶어합니다. 뭔가 변화무쌍하기보다 좀 편안한 상태, 안정된 상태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성이 나타날까요? 위험한 것도 싫어하고 변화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안전하게 하던 대로 그냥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하는, 뭔가 변화하고 성장보다는 유지에 더 관심이 많은 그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하고 있는 일을 잘 해내는, 마무리 해내는, 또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역할을 다하는, 책임을 다하는 이런 헌신적인 모습을 나타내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서 한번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정헌신형의 일반적 특성은 첫 번째, 안정감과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뭔가 불안한 상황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자, 안정감을 갖기 위해서 그래서 예측 가능한 삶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될 건지 예상 가능한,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던 방식이 좋겠죠. 그래서 어, 이들은 어떤 변화, 성장, 새로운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니즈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어쩌면 교육과 잘 맞나 볼 수 있겠죠. 교육은 변화무쌍하기보다는 오랜 시간 길게 두고 보는 부분이 있는데, 네, 그런 게 잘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안정성, 안정성, 안전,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위험한 걸 싫어합니다. 불안정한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익스트림 스포츠 이런 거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번지점프, 아, 예, 별로 안 좋아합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뭐 스카이다이빙 이런 것들, 안정헌신형 중에서 그런 것들 하고 싶어하는 경우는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삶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변화보다는 현재 상태 유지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 새로운 것을 도입한다? 예, 새로운 것을 도입한다는 무슨 뜻일까요? 이들이 받아들일 때는 새로운 것은 확인되지 않은 것. 새로운 것은 확인되지 않고 확인되지 않은 것은 아직 안정감을 갖지 않은 것. 그래서 새로운 것은 불안정한 상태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은 새로운 것보다는 하던 것, 현재 상태가 더 좋은 것입니다. 익숙하고. 그래서 상담하실 때도 새로운 것을 뭔가 도입을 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거부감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도입되는 그 시스템이나 프로그램, 뭐 아니면 교재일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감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새로운 것을 싫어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것은 확인되지 않고 확인되지 않은 것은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싫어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로운 것을 안전하다, 새로운 것이 안정된 거다, 새로운 것 역시 검증된 거다 라는 것만 확인하신다면, 확인시켜 주신다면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네 번, 세 번째를 보시면 어떤 상황이든 위험 대비를 하는 편입니다. 자, 이 안정헌신형들은 어떤 특성이냐면 어떤 것, 어떤 상황이나 어떤 뭐 일에 대해서 최악의 상황을 늘 염두에 두는 편입니다. 잘 될 상황이 아니고 안 되는 상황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늘 안 되는 상황들, 늘 위험한 상황들, 늘, 늘 어려운 상황들을 상, 어, 염두에 두고 생각하고 행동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일단 불안감도 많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위험에 대한 대비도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새로 도입했을 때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한다고 해서 이들이 받아들이진 않습니다. 그것이 안 좋은 경우도 미리 상정을 해서 네, 이런 경우는 이렇게 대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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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처할 겁니다 라고 했을 때에 안정감을 느끼고 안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의무감과 책임감이 강한 편입니다. 해야 되는 일, 맡은 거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있다. 그러면 부모로서의 의무감과 책임감을 아주 강하게 느낍니다. 안정헌신형 같은 경우에 만나보면 학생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나중에 특히 여학생 같은 경우에 저는 엄마가 안, 저는 결혼 안 할 거예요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이유를 물어보면 거의 예외 없이 저는 좋은 엄마가 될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안 될 거예요. 이런 표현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그 내가 엄마가 됐을 때 그 역할에 대한 부담을 어릴 때부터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모님과 상담을 하실 때 그 자녀에 대한 책임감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선생님들과 원장님들 역시 아이에 대한 그렇게 책임감을 갖고 있다 라는 것을 표현해 주신다면 어, 훨씬 공감대를 얻기가 쉽고 상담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안정헌신형의 일반적 특성은 안정한 것을, 안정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전도 좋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변화보다는 현재 상태, 그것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뭔가를 도입을 할 거다, 변화를 줄 거다 했을 때는 그것에 대한 안정성을 충분히 설명하신다면 네, 충분히 음, 뭐 크게 어려움 없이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위험 대비도 잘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죠. 의무감, 책임감 이런 것이 강하기 때문에 교육에 대해서 대화가 잘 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교육을 싶어, 시키고 싶어하고 교육에 있어서도 좋은 부모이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충족시켜준다면 좋은 상담이 될 것입니다. 다음, 교육적 특성은 어떨까요? 네, 교육을 함에 있어서 자녀를 아주 꼼꼼하게 챙겨주는 편입니다. 미리미리 점검하고 준비하고 이런 것들 아주 잘해낼 것입니다. 이것은 꼭 아이를 위한 것도 있지만 그런 불안정한 상황을 싫어하는 부모님의 특성을 위해서 아이를 잘 준비시키겠죠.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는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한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자녀가 어려움을 겪기보다는 내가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물론 뭐 모든 부모님들이 안 그럴 부분이 없겠지만 특히 더 그 부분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 안정헌신형의 특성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최악의 경우를, 경우를 많이 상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자라감에 있어서 뭔가 잘 될 것들, 만들어갈 걸, 이루어갈 것들에 대해서 같이 상상하고 꿈꾸고 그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이 아이가 살아가면서 겪게 될 어려움들에 대해서 훨씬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대비하는 교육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가 꿈을 펼치기보다는 위험에 더 집중하게 되는 소극적인 아이로 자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하실 때 좀 많이 도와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가진 가능성을 좀 더 어필하시고요. 아이가 꿈꾸는 것들, 아이가 지나가면서 했던 말들, 전 이런 게 되고 싶어요 라는 것들을 해낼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 충분히 어필을 해주신다면 교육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훨씬 좋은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자녀에게 어, 자녀의 위험 요소들을 사전에 제고 싶어, 제거하고 싶어하는 욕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그건 안 돼, 위험해, 하지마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살아가면서 어떻습니까? 모든 위험이 사전에 제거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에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실제로 그 위험들이 발생하나요? 우리가 예측했던 위험들이 실제로 모두 다 발생하나요? 아니요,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발생하지 않은 위험을 막기 위해서 행동을 제한했을 때 자녀들이 정상적으로 해야 될 행동들, 또한 정상적으로 경험해야 될 것들까지 차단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위험은 스스로 감수할 수 있도록, 스스로 감내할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이 부분들이 어, 여러분에게도 요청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위험하지 않게 모든 것을 미리 사전에 예방해 주세요라는 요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어, 치명적이지 않은 것들, 크게 위험하지 않은 것들, 그런 부분들은 경험하도록 하는 그런 방향을 제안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살아가면서 경험해야 될 것들을 사전에 차단, 차단하지 않도록 그런 생각에 전환이 좀 필요한 것이죠. 자, 교육적 특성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정헌신형 부모님들은 자녀의 학습에 대한 준비를 잘해줍니다. 아주 꼼꼼하게 잘해줍니다. 놓치지 않고 잘해주는데 이런 부분들이 좋은 도움이 되지만 또 하나는 한편으로는 자녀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녀를 위해 기꺼이 헌신하는 모습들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원장님들이, 선생님들이 요청을 하고 요구를 한다면 그것들은 부모님들이 잘 해주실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요청하시고 함께 하기를 요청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꿈에 보다는 위험에 대한 대비가 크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꿈을 꾸고 소극적으로 아이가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위험에 집중하지 않고 더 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안내와 상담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위험에, 위험하다고 모든 것을 차단하는 울타리 안에 아이를 가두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상담을 통해서 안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안정헌신에 대한 설명을 쭉 드렸는데 잘 기억하셔서 상담에 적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은 교육 유형의 마지막 재미 재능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안정헌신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